근데 그거, 근데 오히려 그거 쓰는 사람들 약간 좀 다, 약점이 뭐냐면은 <laughs> 생각보다 좀 빨리 때리면은 <laughs> 누워요. 그거 약간 좀, 약간 좀 그 늦게 때리겠지 머릿속으로 이 생각하고 있는 건데 생각보다 늦, 빨리 휘둘면 누워. 데드하드는 진짜 좀 한방 토구들한테 너무, 아, 한방이란다. 그냥, 그냥 토구들한테는 좀 너무 많이 센 것 같아. 탈진의 돈 아니면 너무 빡센 것 같아요. 나중에 그런 퍽들도 나올라나? 그 평타 한 대 때리면 탈진 쿨 증가 막 이런 것도 나올라나? 만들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몽구네? 사기요? 근데 뭐 돼지퍽도 지금 치료 깊은 상은 무제한인데 뭐 그런 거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퍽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한 대를 때리면은, 한 대 때리면, 그러니까 뭐 스프린트나 이런 애들은 상관이 없지. 근데 이제 또 다른 애들이 문제일 수 있겠다만. 총 쏘는 살인마요? 아, 나, 나 좀 짜증날 것 같은데. <laughs> 나 또 욕하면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? 아, 개 같은 거 여기서 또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다. 나 욕할 것 같은데. 아, pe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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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rk. 애동 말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운영되는 거 나와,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슬슬 얘들도 이제 퍽 아이디어 없을 거예요. 퍽 아이디어가 없을 거라서. 카가니님 안녕하세요. 이제 슬슬 디엘씨도 이제 한 달 뒤면 나올 거거든요. 제 생각에 한 달 이때쯤 되면 나올 거예요. 네, 여기도 뜹니다. 그래서 여기에 붙어 뜰 때 있어요. 무슨 살인마가 나올까? 뭐야? 아씨, 그거네. 약통 썼네. 모니터네. 아닌가? 게임 안 풀리고 잘 안 되는 어떻게 하냐고요? 뭐 그래도 저는 합니다 그냥.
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원래 그런 날에는 다른 게임 하는 게 맞는 거긴 한데 그냥 해요. 그냥 안 되는 날은 뭐 어쩔 수 없지 하고 그냥 하는, 하, 하는 편이라. 근데 안 되는 날 많죠. 아니면 그냥 짧게 하던지. 몽구가 너스콜링이요? 아니요, 저는 지금까지 없었던 것 같아요. 있었나? 근데 너무 많았어가지고 게임하면서. 근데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거의 있을 수도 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없는 것 같아요. 하도 뭐, 뭐 게임 한두 번 한 게 아니라 가지고. 저쪽 큰 집 갔나 보다. 소리 들어보니까. 이거 돌리죠. 이거를 돌리다가 이게 불토가 될 수 있어. 랭크 떨구고, 에이, 랭크 떨궜다고 그럴 필요 없어요. 랭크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. 뭐 어때? 뭐 이 게임 랭크 올린다고 누가 알아주는 건 아니잖아요. 이제 퍽 아는 게 무인밖에 없어. 아, 이 게임은 랭크가 중요하지 않아. 그렇지, 그렇지. 음, 그렇지. 너지. 너로 정했거든. 밥도둑, 밥도둑. 아이, 저거 좀만 더 빨리 잡았으면은 몽구한테 <laughs> 발전기 켜지자마자 토템 터지는 그 맛을 선사해줄 수 있었는데 아쉽구만. 나와, 나와. 이번에 내 순번이야. <laughs> 칼질 출발. 오!
오! 오, 씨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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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와, 나와, 나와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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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아. 야, 이거 실화냐? 이거 빨리 힐하고 가자, 힐하고. 어? 이제 저 친구는 일어날 겁니다. 삼픽 친구는 이제 곧 일어날 거임. 아, 큰일났네. 일 분이에요, 일 분. 잼든. 삼, 삼밥 기준. 아, 결국 출구에 서있던 저 친구는 일어나고 말았어요. 아이고, 저런. 절부덕. 기적이 일어났구만. 괜찮다. 내가 왔어. 뛰어, 뛰어, 뛰어. 이제 일 분 지났어. 일 분 지났어. 일 분 지났어. 내가 봄, 내가 봄. 아, 나 괜찮은데요? 저, 저는 아쉽게도, 저는 아쉽게도 후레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아, 유품은 갖고 가야죠. 아유, 너무 피곤하셨나 본데, 주무시는 폼을 보아하니까 아주 피곤하신 것 같아. 어쩌면 좋아. 가자, 가자, 갑시다.